시청자 여러분, 방송 진행자가 서울이고 지방이고 방송 소재 찾기 위해서 지금 뭐 100년 후에는 소멸되는 국가가 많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때까지 이 지구가 존재하는지는 모르지만 혼이야기 방송 진행자는 지구가 언제 떠날 것이라는 것은 예언에 지금 합니다. 현존하는 85 인류에게 누가 될까봐 방송 진행자의 정신세계 철학에서만 담아두고 있는 것입니다. 이번에 송편 여러분들 뭐 팥, 콩, 뭐 밤, 뭐 자세다, 대추, 뭐 수만 가지 떡 종류가 있어서. 근데 참새가 방앗간에서 그냥 자자자자 되면서 그 주먹고 가지 않습니까? 걔네들도 다 짝짓기를 해서 후손을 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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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참새는 수명이 짧습니다. 얼마 못 살아요. 근데 방송 진행자의 정신세계 철학에서는 너무나도 인간들이 방아를 줘도 알토란 같은 그런 방아를 왜 찢습니까? 우리가 벼고 보리고 미리고 찌어가지고서니 채로다가 걸러서 알맹이로다가 밥을 지어 먹는 거예요. 그게 부모님들 의해서 여러분이나 저나 이렇게 태어나서 저 또한 방송을 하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방송을 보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정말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마 모텔촌, 아파트에도 아주 방아치는 소리가 참새 그냥 짹짹 그러듯이 별의별 소리가 다 나요. 그럼 뭐예요? 아니 쭉정이 방아를 찢는 소리인지 알토란 같은 그런 후손을, 자식을 두는 소리를 내야 되는데 헛소리만 내는 거예요. 인구 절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아니 방아간 아파트고 모텔이고 별의별 소리가 다. 그게 뭐 짝짓기 하는 소리잖아요. 그러면 후손을 둬야 되는데 이거는 빈 방아만 찍고 있는지는 방송 진행자의 정신세계 철학에서는 이러다가 지구가 어떻게 텅텅 비지 않을까 이런 예언 추측도 해봅니다. 방송 진행자 저희도 10명, 어머니 아버지 10명이 안 넘어간 집이 없었어요. 정말 보글보글했죠. 집집마다. 그때는 또 출산 장려운동이라고 그래가지고 또 저쪽에는 또 뭐 한때는 그냥 한 명 이상 나면 어떻게 한다고 그러고 이렇게 또 각 나라마다 정신세계, 지도자, 철학이 틀리다 보니까 그래서 옛날에는 방아 찧는 소리만 났다 이거는 10달 뒤에 그냥 냐 하고 그냥 소리가 들렸는데 이건 10달이 가고 10년이 가도 빈 방아 소리만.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 아파트나 모텔촌에 지나가다 보면 별의별 소리 다 들으실 거예요. 그게 뭐예요? 후손을 두기 위한 짝짓기 해야 되는데 그 빈 방아만 찢고 있으니 그것 또한 이 지구의 앞날이 걱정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방아를 쪄도 후손을 두는 방아를 찧어대십시오. 빈 방아만 찢지 말고. 그 빈 방아 찧어서 뭐예요? 체력만 낭비되지 말입니다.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